아씨, 3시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laughs>
저기 산자루가 있어가지고.
저도 가끔 그래요. 시간을 잘못 보고.
아씨, 깜짝 놀고, 또 아까 9시였었는데 무슨 3시야.
그 하루야 그렇게 도망가듯이 가버리면 어떻게 살겠어. 그치?
순간적으로 깜짝 놀랐네.
이게 요즘 일이 많으신가요?
일이 없어요.
일이 없어서 스트레스를 받는 거야?
예,
머리가 엉망이네, 거기.
그래요.
두피가 빨갛빨갛해가지고. 일이 없어서 스트레스고, 일이 많아도 스트레스고.
음.
이 화가 머리 끝까지 치미는 현상이라 했잖아요. 이 두피가 이렇게 트러블이 생기고 뾰루지가 나고 이러는 것들이.
아, 그래요?
우리가 화가 나면 화가 머리 끝까지 치민다는 표현을 하잖아.
그런 표현을 하죠.
예, 그 표현이 이게 트러블로 뾰루지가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 얼마나 이게 지금 주인님 내가 힘들어요 막 이러고 지금 모든 걸로 이게 표현을 하는 거야.
이게
그래서 조금 화를 밑으로 내리고 그래서 좀 호흡을 밑으로 가라앉히고 하는 그런 걸 좀 해야 된다네요.
그래야죠.
그래야 되는데 현실이 또 그게 안 되게 하니까.
필요가 아니시라고.
괜찮아요. 그냥 계세요.
여기가 있어요.
그 의자에 앉아 계세요.
필요한
이거 찍는 거 전부 다 올리는 건 아니죠?
그렇죠. 다 편집하지.
그 중에 제일 잘 된 걸 올리시는 거 아니에요?
응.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제 부분적으로 필요 없는 건 싹 버리고 편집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리지.
음,
방이 부족하신 것 같아요.
또 잘하시.
이제 1년이 넘었으니 그 정도는 괜찮은데 이제 수준급을 좀 올려야 되는데 나의 한계야.
예.
나의 한계야. 내가 동영상 찍어라 할 때는 아무도 안 하더니 이제서 찍는다는 사람이 한 2명 나타났어.
아, 그래요?
아, 예, 이 직업적으로 영상을 안 찍으면 안 되겠다. 찍어야 되겠다. 뭐 이런 분이 두 분이 나타났어. 젊은 사람이. 그 애기 엄마까지 세 분이구나. 애기 엄마는 애가 너무 찍고 싶다고 한다는데 엄마가 고정관념으로 공부해야지 핸드폰으로 놀고 그러면 안 된다. 이래가지고 못 찍게 하는 거야.
예, 어쩔 수 없이 애한테 엄마가 졌다 하더라고. 예, 엊그제 왔는데 얼마나 찍었냐 하니까 두 편인가 찍었다는데.
음, 이것도 노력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죠?
일단 잠 못 자는 게 노력이지.
그러니까요. 그 시간에 주무시지.
<laughs> 시대에 맞춰 그러고 갈래니 진짜. 시대에 맞춰 갈라니 잠도 못 자고 뭔가 노력하는 결과가 나타나려면 잠 안 자고 그냥 투자를 해야 되지 않겠어요? 머리 감으시고 안 말리시나요?
예, 뭐, 안 말, 예, 예, 예.
거의 안 말리시는 거지?
그냥 뭐, 아, 말리는 게 좋은 거예요?
이렇게 자꾸 비듬이 생길 때는 좀 말려주는 게 나은데 일단은 지금 머리가 전체적으로 몸이 스트레스로 막 머리가 계속 폭발을 하고 있어.
음, 아, 그래야겠네요.
본인은 그냥 아유 또 손님이 없어 쉬나 보다 일이 없어 쉬나 보다 이러는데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를 몸이 머리가 먼저 안단 말이에요.
그래요. 비듬 많은 게
제일 약한 부위로 올라오거든요. 힘든 게. 그런 스트레스들이. 어떤 분들은 얼굴에 뾰루지가 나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피부에 종기가 나고 근데 손님은 두피에 이렇게 나는 거예요.
건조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건조. 날씨 때문에?
혈액순환이 이렇게 기본적으로 잘 안 되는 거고 원활하지 않은 거지. 이게 뭐라 하지? 이 화가 이렇게 군데군데 다니면서 이렇게 표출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요.
이게 병원에 가면 모든 병명이 스트레스라잖아. 스트레스 위장병, <laughs> 스트레스 위염, 스트레스 탈모 막 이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과한 그 신경을 쓰면 우리 몸이 그걸 감당을 못하면 탈모가 되더라고요. 체력적으로 건강할 때는 좀 스트레스를 받아도 다 이겨내요. 근데 그러지 않고 균형이 깨졌을 때 이게 트러블로 나타나는 거지. 그게 손님은 두피로 나타나는 거고
병원에 가야겠네요.
병원에 가도 안 나아요.
저 병원에 가도 안 낫더라고요.
일단 네,
그때 한 일주일 정도는 괜찮은데, 예, 거기서 쓰는 저희 샴푸도 되게 비싸요.
그게 항생제잖아요. 그리고 네, 근데 그때뿐이야.
그거, 그때, 맞아, 맞아.
예, 일단은 마음이 잘 안정이 돼야 돼요.
비듬, 그 머리 감고 샴푸가 엄청 비싼데, 그때만 그렇게 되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쵸. 그러고 나서 좀 있으면 또 스트레스 받으면 또 생겨요.
그 니조랄 같은 것도 계속 쓰면 안 돼요.
니조랄 써도 그 별로 효과가 없었거든.
그게 한 일주일만 되면 항생제가 들어있기 때문에 치료는 되는 듯 하거든요.
음, 예.
그러면 그 아까워 말고 딱 거쳐야 돼. 근데 또 먹잖아요. 또 바르잖아요. 또 쓰고 이러면 걔가 내성이 생겨서, 내성이 생겨서 효과가 없어져요.
니조랄이, 니조랄이 별로 효과가 없더라고요. 병원에 가서 샴푸 받아가지고 쓰면 괜찮은데, 그때 뿐인 것 같아요.
아이고, 뜨거운데 이거.
내성이 자꾸 생겨, 항생제는.
송가인이 완전히 떴어, 떴어. 그냥.
송가인 시대야. 어머나,
안 나오는 데가 없어, 안 나오는.
쪼리쪼리 다 말이야. 파마는 겨울에만 하시나?
네.